텐데, 이거를 어차피 집 가지고 16명과. 안녕 나 강복영. 안녕하세요. 저희 끈으로 만든 책갈피예요. 이렇게 가볍게 책상에 끼우기만 하면 책 중에 포인트도 되고 음악아 보면 는 나와서 돈으로 가려고 건너. 응? 아, 있어. 카드 주인이 없는데 맘대로 골라 집기가 민망했다 <laughs> 주인이 있으면 주 <laughs> 뭐라고 써야 지이거만 <laughs> 써놓고 뭐라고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의견 좀 줘요, 작가님. 아, 에라이? 꼬랑 숙소의계절인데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? 반려 끈갈비를 드려보세요. <laughs> 맞아요. 끈이 아, <laughs> 맞네. 음... 빨간색? 올려줘요. 어, 헐, 너무 어려운 걸 나한테 시켰어. 스티커나 마테로 해줘 어, 이거 제가 잘하겠냐고요. 겟냐? <laughs> 아, 씨. 편의점에 가서 테이프 있는지 봐볼게. 오케이, 오케이. 려 봐요. 뭐라고 해? 다시 말해봐요. 자빠져서. <laughs> 이거 사러 갔다가 <laughs> 다크늘은 자빠지. 어 잠깐만. 바람이 불어서라면, 근데 거기 그 건물 아니잖아. <laughs> 야, 찔링구스. 뭐라 그러냐? 야, 너 뭐진 찔링구스. 뭐라, 뭐라 그러냐? 한 번만 언급해라. 편집해버리게. <laughs> 언급하면 언젠가 들어가잖아. 물 돌았다야. 이제 해도 된다야. <laughs> 그냥 사과. <laughs> 그냥 이게 전부. 너 어떻게 꺼내? 이거? 못 꺼내. 조심조심스. 손안 다치게. 얘 오늘 넘어졌대요. 멍들었대요. 엥마. <laughs> 오케이 액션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쳐가지고요. 보시라고. 자, 자. 어. 아, 힘 받는 사과를 보여드리죠 아. <laughs> <laughs> 우리 근데 <뭔데> 이거 하면서 <laughs> 무슨 얘기 하고 있었지? 몰라 가오나시 <laughs> 아을거 같아요, 그... 아가씨? 아가씨... <웃음> <웃음> 오늘... 오늘... 벌로 오신 거아니야 소비하러 오신 거죠? 진짜 냉면 먹어. 아그동네주강북 안녕, 나강북 색깔을 뺏어가냥노을안나고들아 <laughs> 집에가자 네, 오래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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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어떠시죠? <laughs> 기분을 <부러워>? 감히? <웃음> 감히? <웃음> 지금 기분을 보 둘 뿐인 18친구들 야 얘네가 왜 18년동안 친구였나면 다른 친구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가 미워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이런 모습은 배우체이에서안 보여주는 안 거안나안 나와 거기는 그래서 지금 촬영 안 하시는 거예요? 강배처럼 이러는 건 <laughs> 웬만한 이런 모습은 아무도 몰라 <laughs> 여러분 <laughs> 여기 시빨진구 프로젝트 할 때만 아는 거야 내 주변 사람들 잘 몰라 너. 내가 이런 보이스톤인 것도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알리지 마 이거 어울릴 텐데 이거를 <laughs> 어차피 <어쩜> 시빨진구 <시판지구> 16명과 <웃음> <이> <웃음> 전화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전화를 하고 있지 않으 제시. 받지 않는 그 <laughs> 이렇게 친구를 하나 담으면 <laughs> 정말 너밖에 안 남았다. <laughs> 누구나 다 남게 해야 한다. <laughs> 너무 무섭잖아. 어떻게 지금 배우 체이커 조금 또 담아드릴까요? 왜냐면 여기 지금 배경이 나쁘지 않아요. 새로운 배경 영상에 사용하실 수 있는데. 그래요. 아니, 뭐 지금 뭐라 찍어드릴게요. 오케이, 오케이.